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리포터인 톰 핸더슨은 오늘 Embracer Group이 현지 시간으로 12월 4일 뉴 월드 인터랙티브 직원들에게 스튜디오 폐쇄를 통보했다고 보도했지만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뉴 월드 인터랙티브 스튜디오는 슈팅 게임 Insurgency, 샌드스톰으로 유명한 스튜디오가 문을 닫기 전에 다수의 신규 IP를 개발 중이었으며 뉴 월드 인터랙티브 스튜디오는 Embracer Group 내부 구조조정 계획의 또 다른 희생자가 됐습니다. 이전 보도에 따르면 Embracer Group은 사우디 살만 왕자가 이끄는 사브비 그룹과 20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약을 체결하지 못한 후 구조조정 계획을 실행해야 했으며 이 계획으로 인해 9월 말 기준 약 900명의 일자리가 해고되었습니다. Rockstar가 GTA6의 첫 번째 예고편을 유튜브에 미리 공개했습니다. 게임은 2025년 출시 예정이며 PS5와 엑스박스 시리즈 XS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직 PC 버전은 없으며 이는 전 세계 플레이어들의 열정에도 불을 지폈고 현재 예고편의 좋아요 수가 690만 개를 넘어섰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외신 VGC가 공개한 GTA6의 스크린샷을 감상하며 놀라운 그래픽 효과와 섬세한 게임 화면을 감상해봅시다. GTA6은 게임 시리즈의 일관된 오픈 월드 자유와 흥미진진한 게임 경험을 이어가며 플레이어에게 활력과 디테일이 가득한 가상 도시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 게임은 두 명의 주인공과 풍부하고 다양한 게임 요소와 게임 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플레이어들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현재 시청수는 9시간 만에 6천만 뷰를 임박하고 있습니다. 오늘 Rockstar 공동 창립자 샘 하우저는 GTA6이 계속해서 오픈 월드 경험의 한계를 뛰어넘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Rockstar는 이 작업을 통해 오픈 월드 게임을 재정의하기를 희망하며 GTA6이 PS5 및 엑스박스 시리즈 XS로 출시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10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모두가 GTA6의 첫 번째 예고편 공개를 기다렸습니다. 예고편은 차세대 비주얼, 향상된 캐릭터 모델, 놀라운 조명과 그림자, 미국 풍자의 새로운 진화를 선보입니다. 나중에 Rockstar는 GTA6에 대한 몇 가지 세부 정보를 제공하는 보도 자료도 발표했습니다. Rockstar는 GTA6이 현재까지 GTA의 가장 몰입도 높은 진화가 될 것이라고 약속했으며 게임이 PS5 및 XSXS 플랫폼에서 출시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Rockstar 게임즈의 공동 창업자인 샘 하우저는 GTA6은 몰입도가 높고 스토리 중심의 오픈 월드 경험의 한계를 계속 뛰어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비전을 전 세계 플레이어와 공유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GTA6은 GTA 바이스 시티의 본고장인 레오니다 지역과 네온 불빛이 빛나는 거리를 여행할 예정입니다. 이는 현재까지 GTA 시리즈에 있어서 가장 크고 몰입도 높은 변화입니다. Rockstar는 2001년 GTA 3 출시 이후 오픈 월드형 게임을 개척했다고도 밝혔습니다. GTA 바이스 시티, GTA 산 안드레아스, GTA 4와 같은 게임이 출시되면서 GTA는 현대 엔터테인먼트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호평을 받고 가장 영향력 있는 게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프로듀서 타바타 하지메는 2016년 11월 과밀하게 응축된 반완성 파이널 판타지 15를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팬들로부터 엇갈린 평가를 받은 이 게임이 출시된 지 2년 후 타바타 하지메 감독도 스퀘어 에닉스를 사임했으며 파이널판타지15 DLC 4부작의 후속 DLC 3개도 작별을 고했습니다. 타바타는 최근 인터뷰에서 갑작스럽게 SE를 떠난 이유를 밝히며 당시 SE 회장이었던 마츠다 요스케가 자신과 다른 철학을 갖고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츠다 요스케의 정책에 따라 타바타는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타바타는 또한 이런 감정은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조성되어 왔다고 말했고, 이로 인해 결국 2018년에 스퀘어 에닉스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솔직하게 설명할 수 없었지만 2023년인 지금은 모든 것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타바타 하지메 씨는 현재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즉 자신만의 JRPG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타바타는 자신의 회사인 JP게임즈가 두 가지 게임, 즉 다른 회사와 협력하여 콘솔 RPG를 제작하고 있고 다른 회사에서 전적으로 개발한 MMORPG를 제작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두 게임 모두 아직 출시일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